가을에는 잘 보기 드문 구름이, 뭉게구름이, 와, 실물로 보면 진짜 <laughs> 날씨가 맑으니까 구름이 너무 입체적으로 보여요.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. 원래 가을에는 구름이 다 높게 있잖아, 하늘에. 근데 이거는 거의 뭐 장마철이나 이럴 때 볼 수 있는 구름, 뭉게구름. 그래도 입체적인 구름이라고 해야 되나, 이게 뚱뚱한 구름, 평평한, 원래 가을에는 평평한 구름 이런 게 막 깔리는데 저 멀리 있는 것처럼 이거는 솜사탕처럼 봉글봉글봉글봉글봉글 완전 입체감이. 아, 나 고구마 뽑다가 하늘 안 보는데 보니까 구름이 너무 예쁘네. 이거는 실물로 봐야 돼. 하여튼 공기가 엄청 맑은 상태인데 지금 가을이라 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런 구름이 있으니까 완전 색다르다 해야 되나, 이질감? 외국에서 보는 그런 구름 같아. 저 어떤 초원 같은데. 야, 저기는 진짜 멋지다. 땡길 수 있나? 이거 땡길 수 있나? 어, 땡기지네. 땡긴다 해도 뭐 화면이니까 잘 보이지도 않는다. 하여튼 놀기도 좋고 일하기도 좋고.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는데 빨리 수확할 건 빨리 수확해야 되는데 너무 힘드네. 고구마 뽑는 게. 아, 진짜 씨, 허리 다 망가지겠다. 고구마 먹어보려다가 이거 팥도 따야 되고 완전 허리가, 무릎하고 허리하고 다 날아가겠다. 이게 농촌의 현실입니다. 가을 농촌 수확이 너무 힘들어. 이게 다 기계로 해야 되지. 힘들어서 조금 조금 하는 거는 조금 하면 괜찮은데 또 조금 하고 많이 하고 또 중간 정도 딱 이게 사람 힘들 정도 딱 하면은 힘들다 진짜. 아, 양을 괜히 늘려 가지고 사람 잡겠다. 끝.